십사 번 희망 리턴 패키지 내용을 보시면 희망 리턴 패키지의 핵심 키워드는 폐업입니다. 그래서 사업이 잘 되면 좋겠지만 잘 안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폐업 예정인 소상공인이 안정적으로 폐업하고 그리고 다시 직장인으로서 전환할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라고 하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폐업하는 경우 보통 폐업에도 돈이 든다고 해요. 폐업, 폐업도 쉽게 못할 수, 있- 폐업하는 과정에서도 막 뭐 물건도 처분해야 되고 되게 어렵거든요. 또 폐업할 때도 또 국세청 신고해야 되고 그런 것도 어렵고 어려운 부분이 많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컨설팅도 해주고 철거, 돈도 없는데 원상복구하라고 이제 나중에 이제 그 집주인한테 얘기 나오면 돈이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그런 부분도 비용도 지원을 하고 재기할 수 있도록 다양한 교육이나 취업 알선의 그런 내용을 고용노동부의 패키지와 함께 연계해서 지원하겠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 여기 밑에 전직 장려수당도 있네요. 그래서 폐업 신고 후 취업 활동을 할 경우에는 장려수당도 지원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폐업하는 일이 사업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가장 슬픈 일이지만 어, 어쩌면 숙명과도 같은 거죠. 폐업을 한 번도 안 하기는 너무 힘듭니다. 실제로 그 사업을 하면서 어, 모든 사업을 성공시킨다는 거는 거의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려움이 있어서 만약에 내가 폐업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깨끗하게 마무리하지 않으면 나중에 뭐 세금 같은 것도 줄줄이 따라다니고 연체도 따라다닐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과정에서 내가 망한다는 상황이 생기면은 저나 저희 주변에 찾아오신 분들, 저도 사업하면서 한 망할 고비 한 백 번 정도 넘겨보고, 그리고 주변에서 어려워하고 실제로 뭐 폐업을 해서 파산하는 분들도 같이 고민하면서 말씀도 나누고 그런 시기가 꽤 많았고 지금도 가끔씩 그러고 있지만 어, 정말 폐업이라고 하는 게 정말 남일 같지 않아 보입니다. 근데 폐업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어렵고 되게 많은 선배 폐업하신 분들이 내가 실패했어. 그리고 저기 집에다가 고개도 못 들겠고, 그리고 거기다가 또 밀린 채무나 뭐 이런 건 얼마나 많은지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든요. 근데 그러면 그렇다고 해서 막 살면은 다음이 없습니다. 내일이 없어요. 그래서 재기를 위해서는 깨끗이 정리할 필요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업을 적극적으로 좀 활용하셨으면 좋겠고요. 물론 이제 폐업하고 다시 취업하는 분들에게 맞는 거고요. 근데 이럴 수가 있습니다. 폐업을 했는데, 아, 나는 사업을 해서 이제 경험을 쌓았는데 다신 직장 생활 못하겠다. 나는 다시 사업으로 승부할 거야. 재창업 패키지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전에 다른 사업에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재도전 성공 패키지 사업이라던가 재도전 자금 이런 부분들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다시 창업하는 분들에게 적극적인 지원을 하고 있는 바, 어, 다시 도전하고자 하는 분들의 대상으로 뭐 교육이나 멘토링 등을 지원을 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소상공인분 쪽에서는 아직 재도전 창업에 대해서 금전적인 자금 지원이 실제로 앞세에 있었던 재도전 특별자금이라고 별도로 있었었죠. 그런 것처럼 재도전 자금도 있고 하니까 이런 교육 지원이나 멘토링 지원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려우셔서 어려운 상황에서 다시 창업으로 승부하겠다는 분들은 이런 프로그램을 꼭 밟으시면 나중에 다른 자금 받을 때도 유용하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십육 번 일 인 소상공인 고용보험료 지원에서 아, 자영업자 고용보험에 가입한 분들이 보험료, 월 보험료 한 오만 원 정도를 지원하겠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뭐 크게 뭐 그런 건 아닐 것 같고요. 십칠 번 노란우산 공제제도라고 써 있는데 이 제도는 뭐 그 사업하시는 분들을 지원한다라고 또 되어는 있죠. 왜냐하면은 이 노란우산 공제의 특징이 그 압류의 대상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사업하다가 뭐 빚을 못 갚으면 보통 통장 같은 게 압류되거나 그럴 수 있는데 이 노란우산 공제는 사업자의 최소 생계, 최소한 그런 걸 유지를 하기 위해서 공제금에 가입한 금액은 못 건드리게 돼 있어요. 사업하다가 부도가 나거나 그런 문제가 생기더라도 대신에 아무 때나 꺼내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 내용이 있습니다. 폐업, 사망, 노령, 퇴임 시 지급하고 그 이외의 경우에는, 아이고, 예, 죄송해요. 이외의 경우에는 지급이 따로 되는 경우가 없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한동안 못 쓰는 거죠. 납부하게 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폐업하는 상황에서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썼다가 못 갚고 나는 돈이 한 푼도 없어서 길바닥에 내앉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문제를 좀 예방하고자 하는 그런 제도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노란우산 공제 제도의 혜택을 하나 더 보시면 밑에 그 소득공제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서 소득공제 항목을 보시면 소득금액에 따라 연간 최대 오백만 원 공제라고 되어 있어요. 저도 노란우산 공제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처음에는 못했습니다. 제가 노란우산 공제할 때 처음 몇 년간은 공제금을 넣을 정도의 돈도 없었고 공제금 넣기가 힘들었어요. 근데 그러다가 뭐 지금도 제가 그 소득이 절대 많진 않습니다. <laughs> 소득은 어 마이너스일 때도 있고 뭐 상당히 그 적은 상황이지만 그 소득 공제가 되는 부분은 나중에 여러분이 그 돈을 잘 벌게 되었을 때 특히 개인 사업자로 하실 경우 종합소득세가 많이 내거든요. 그럴 때 이만큼 세금 공제를 받을 수 있으면 상당히 큰 효과도 있고요. 그리고 노란우산 공제를 통해서 나중에 미래의 사업자의 보험이니까 사업자는 연금이 없잖아요. 그런 역할로 좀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여력이 안 되시면 힘들겠지만 조금 여력이 생기시다면 적극적으로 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소공인 집적지구 공동기반 시설을 만들겠다라고 하는데 이건 인프라에 대한 부분이니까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소공인 제품 판매 촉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소공인이 전시에 참가하거나 쇼핑몰, 홍보 영상 제작 등등을 비용을 지원하는 다양한 형태의 사항을 삼천만 원 한도 내에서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내가 뭐 간단하게 가방을 만들었어, 동대문에서 옷을 만들었어, 이런 분들도 다 소공인이시니까 여러분들의 제품을 여러분이 현금을 갖고 하시기보다는 이런 지원 사업을 통해서 팔십 퍼센트나 보조해 주기 때문에 최대한 지원을 받아서 해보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이십 번 소공인 제품기술 가치 향상 사업입니다. 소공인이 보유한 기술을 개발하는 것을 지원을 하고요. 내용을 보시면 원천기술 확보 및 신기술 개발, 기존에 없었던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겠다라는 부분이고, 기존 생산기술이 지적재산권 확보 및 혁신적인 개선이라고 써 있는데, 내가 기존에 없던 새로운 걸 한다? 그런 특허성이 있는 거예요. 그런 게 이제 그런 지식재산이 필요하죠. 그래서 앞에 제가 발명특허 지원 사업에 대해 설명드렸지만 지식재산권 확보는 매우 중요해요. 내가 정말 이게 우리만의 독창적인 기술이 있다고 할 경우. 그래서 지식재산권 확보를 지원을 받은 분들은 요거 지원이 더 좋겠죠. 그래서 뭔가 새로운 신기술을 개발하고자 하는 분들, 아니면 기존에 만들었던 제품을 업그레이드, 성능 개선을 하는 경우를 이런 경우에 지원을 하겠다라고 해서, 어, 전국에서 육십오 개 팀을 뽑아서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월에 한 번만 공고를 해서 모집을 하고요. 팔 개월 동안 개발을 하시게 됩니다. 좋은 사업이고, 밑에 보시면 국고보조금 통합관리 시스템 써있지만 여기서 지원하는 금액은 소상공인답지 않게 오천만 원이에요. 그리고 이 오천만 원의 핵심은 팔십 퍼센트 한도라고 이렇게 써 있으시잖아요. 이거는 대출이 아니라 무상지원금이고 이거는 안 갚으셔도 되는 돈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그래서 뭔가 소공인분들이 적극적인 새로운 제품을 개발할 때 자비로 하실 수도 있지만 이런 지원 사업에 참여를 하시면 훨씬 더 개발비도 아끼실 수도 있고 또 남는 현금을 또 마케팅비나 또 다른 쪽에 쓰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좀 더 기업 활동에 유리하도록 기술 개발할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이십일 번 소공인 복합지원센터 역시 센터 지원 사업이니까 넘어갑니다. 네, 다 끝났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소상공인에 대한 지원 사업을 다 나왔고요. 마지막 페이지에는 관련된 문의처와 연락처가 있으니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 궁금한 내용들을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여기서 오늘 통합 공고문은 항상 요약이 되어 있고 짧게 나와 있지 실제로는 이거보다 훨씬 더 긴 내용이 지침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거를 추가 공고를 하거나 아니면은 지침서 같은 것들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오늘 이 공고문에 설명이 안 된 부분이 많다. 그래서 일단 요약된 내용만 먼저 공표하였다라고 여러분이 생각을 하시고, 어, 좀 자세한 내용들은 여기 연락해서 물어보시거나 아니면 추가 공고를 여기 홈페이지에서 기다리셨다가 받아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여기서 나온 사업들 중에서 나름 이제 의미 있다고 하는 사업들이 몇 가지 포인트가 있었죠. 그런 사업들이 나왔을 때 저도 제가 시간이 함께 한다면 여러분들 통해서 좀 바쁘고 힘들더라도 영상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에게 많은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열심히 또 영상을 하려고 지금 이제 저녁 아홉 시가 또 넘었는데 참 그렇습니다. 오늘 방송 마무리하면서 좀 개인적으로 좀 그냥 한 의견 드리면, 예전에는 이런 사업의 정보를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그 주로 오심 그 가까운 얼굴을 보고 아니면 교육이나 멘토링 시간을 통해서 오프라인으로 전달하던 내용들을 이렇게 제가 온라인으로 말씀을 드리니까 아, 좀 칠판도 있으면 좋겠고 아, 여러분이 좀 이해가 잘 되나라는 생각도 좀 들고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 정말로 많은 분들하고 제가 강의나 멘토링 나가보면 이런 사업이 있는 거 알고 있었냐라고 여쭤보면 거의 대부분이들이 몰랐다. 이런 거 있었으면 내가 내 돈 안 썼지. 이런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런 비용들이 또 여러 가지 쌓이다 보면은 나중에 현금이 없어서 도산하는 문제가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런 걸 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기업이 도산 이유가 일 위가 현금 부족으로 도산을 한다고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현금 부족에 대한 거는 이런 국가의 다양한 지원 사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상당 부분 이겨낼 수 있는 만큼, 어, 실은 저도 뭐 유튜브 이제 시작을 하고 있는 <laughs> 그 초보 그런 크리에이터지만 어, 이런 사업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은 아, 내가 이런 사업도 좀 말씀을 드려야 되나 생각 들기도 하고, 어, 좀 그런 시간이 올 것 같아요. 그래도 혹시나 이런 사업 정보를 보시면서 아, 이런 정보 있는지 이- 오늘 알았다. 내일 신청해서 시- 열심히 회사에 도움이 돼야지 하는 분들이 그 위해서 어, 제가 힘 닿는 데까지 열심히 한번 영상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그 소상공인 지원사업 통합공고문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